뭐라고 해야 되나, 조금 더 심화된 것도 있고 뭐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내용도 들어보신 분들은 또 있을 테고, 근데 그, 그 와중에 또 약간씩 어, 요렇게 요렇게 적용이 되는 그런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것들 좀 잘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뇌신경과 배움. 배움이 결국에는 뇌신경 연결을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그 뇌신경 연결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한 어, 제가 얘기하는 것들도 어떻게 보면 그런 건데, 그 중에 이제 저 말고 또 다른 이제 뇌과학자가 얘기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하고 그런 것들을 좀 소개하면서 뇌신경 연결하고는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는 이제 제가 근무하고 있는 병원이고요. 용인에 있는 경기도립 노인전문병원이에요. 여기에서 신경과 이제 원장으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백 병상이 되는 치매 위주의 병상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어, 저는 여기서 봉급을 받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서 평일에 다섯 시 반까지 근무를 하고, 그리고 주말하고, 그리고 밤 동안을 이용해서 크랩아카데미라고 하는 조그만 사이드 잡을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낮에는 치매에 관련된 이제 뇌신경을 보호하는 그런 어, 신경과 전문의로 일을 하고, 이제 밤과 주말을 이용해서는 뇌신경을 연결하는 교육자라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그러니까 이제 낮 동안에는 수비를 하고요. 밤 동안에는 공격을 하는 그런 공격과 수비, 뇌신경 연결에 관련된 그런 잡을 이제 다른 내용은 아닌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같은 내용의 일을 낮과 밤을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저는 뭐 이런 사람이고, 작심 재능을 만드는 뇌신경 연결의 비밀, 그리고 신경과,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치매에 관련된 그런 잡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재능을 만드는 뇌신경 연결의 비밀, 작심이라는 어, 책이 뇌신경 연결을 활용한 여러 가지 연습법에 관련된 그런 책을 썼고요. 그 중에서
성우 없다고 해달라는데 헬기 내리자마자 말 걸어준 선생님이랑 둘째.
그 중에서 이제 독서의 뇌신경 연결의 전략을 또 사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한 시간에 한 권을 읽는 전략 전술을 어, 관련된 그런 책을 썼고, 지금 그런 어, 컨설팅, 코칭 역할을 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거는 크랩아카데미라고 얘기를 드리는데요. 요 크랩이 이렇게 로고를 쓰면서 이 크랩이라고 하니까 이게 뭐지? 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어, 오늘 또 이 크랩이 뭔지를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그래서 뭐, 뭐 제가 하고 있는 강의들은 뭐 이런 강의들을 이제 일 년 동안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요거 말고 제가 이천십육 년부터 <laughs> 강의를 하기 시작한 것 같은데, 뭐 하여튼 뭐 하다 보니까 뭐 제가 보기엔 한 이것보다 한 두 배, 세 배, 한 삼, 사십 편? 근데 이제 뭐 이것저것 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저는 뇌신경 연결을 활용한 것들만 골라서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뇌신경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너무 많은 관계로 뭐 이제 수많은 것들에 다 적용이 되거든요. 근데 뭐 그럴 수밖에 없죠. 사실은 모든 게 다 뇌에 이제 돌아가는 시스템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거라서 여러분이 생각지도 못한 것들이 다 어떻게 보면 뇌신경 연결의 타겟입니다. 뭐 목표라든지 멘탈이라든지 뭐 몰입, 뭐 마인드셋, 뭐 무의식, 뭐 여기 보면 마케팅과 사업이라고 하는데 뭐 이거는 저도 뭐 아직은 잘 못하지만 이것도 사실은 뇌신경 연결인 것 같고요. 이것도 사업도 뇌신경 연결인 것 같아요. 이런 세팅도 이제 하나의 저의 도전 과제로 이제 그런 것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은 이제 펼쳐놓은 것, 강의로 펼쳐놓은 것들이 하나의 여러 가지 아이템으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게 뭐 한 시간 한 권 크랩 독서법, 이제 이런 아이템, 그리고 어, 열타, 집구석에서 이제 열타를 줄이는 이제 집구석 열타 골프, 그리고 어, 띵크 수학은 아직은 진행을 하고 적극적으로 진행하고 있지는 않은데, 이것도 이제 언젠가는 한번 해보려고 해요. 이제 아들이 이제 대학을 갔으니까 이제 요거를 좀 제가 팔아도 될 그런 뭐라고 해야 되나 그런 자격이 좀 있는 것 같아서 이거를 좀 이제 팔아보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이제 집구석 영어 연수 요거는 이제 지금 많이 팔고 있는 그런 물건이고요. 뭐 요거 트라우마, 요거는 이제 마음 멘탈이라고 제가 네이밍을 바꿨는데 요거는 제가 조금 뭐 이거 조금 고민을 하고 있어요. 또 이제 저의 멘탈까지는 좋은데 이제 너무 좀 어려우신 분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서 제 멘탈이 조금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은 조금 이제 어, 부여잡고 있고, 어, 하여튼 요렇게 지금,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 그 중에 또 하나가 이제 살 관리가 또 들어갔어요. 천 그램 강의라고 해서 월 이제 한 달에 천 그램씩 빼는 그런 작업. 그래서 뭐 일, 이 킬로그램씩 월 빼면은 한 오, 육 킬로그램, 뭐 사, 오 킬로그램는 빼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백 일 프로그램으로 세팅을 해서 뭐 저, 저조차고 만들었는데 이게 워킹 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꽤 빠져요. 보니까. 그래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어, 제가 하고 있는 거는 이제 사실 요 세팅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어떤 세팅이냐? 어, 뭐든지 뇌신경을 연결하기 위해서는 이 삼 곱하기 오 시스템으로 저는 이제 타겟을 합니다. 약점, 피드백, 반복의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근데 그 반복은 어떻게 해야 된다? 자주 해야 되고요. 꾸준히 해야 되고 즐겁게까지 가야 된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내가 타겟으로 한 그 뇌신경 연결에 대해서는 단기기억, 장기기억, 자동기억 수준으로 넘어가게 되더라. 근데 이게 사실은 쉽지 않다. 그러면 뭘 해야 되냐? 결국엔 내적 세계를 구축하는 것까지 같이 가야 되더라. 그래서 목표와 동기와 습관이라고 하는 내적 세계가 내가 원하는 그 뇌신경 연결을 타겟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런 내적 세계가 만들어져야 되고, 그 중에서도 동기, 자율감, 몰입감, 목적감이라고 하는 이 세 개가 이제 탄탄히 받쳐줘야 이 긴 자주 꾸준히 즐겁게 반복하는 이, 이 지다, 진화한 세계를 이제 그 뇌신경 연결을 만들기 위한, 그게 단시간에 되는 건 없습니다. 실제로. 단시간에 되는 건 아주 작은 뇌신경 연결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수준의 크기의 뇌신경 연결을 만들기 위해서는 꽤 많은 시간과 노력이 반드시 필요한 거죠. 근데 그러기 위해서는 목표와 동기와 습관이라고 하는 내적 세계가 구축이 돼야 되는데, 이게 재밌는 게 뭐냐면은 목표와 동기와 습관이라고 하는 이 세계 또한 뇌신경 연결의 타겟이다. 나아가서 어, 이게 타겟이라고 하는 이 믿음의 세계 또한 뇌신경 연결이다. 그러니까 모든 게 다 뇌신경 연결이라서 뭐 이게 순환됩니다. 목표, 동기, 습관이라고 하는 뇌신경 연결을 만들어서 또 다른 뇌신경 연결을 만드는 어떤 동력으로 사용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뭐 제가 얘기하는 게 뭐냐, 결국엔 이겁니다. 반복하라. 근데 어떻게? 자그마한 크기로 만들어서 반복량을 채워라. 이게 궁극의 툴이다. 왜? 우리의 뇌신경 연결은 어, 여러분의 뇌신경 연결, 누구의 뇌신경 연결이든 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 뇌신경 연결을 결국에는 반복에 반응을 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그 반복을 더 집중하고 더 강렬히 하기 위해서는 그 표면적, 반복을 집중해서 하기 위해서는 뾰족하게 만들어서 집중 반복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자그마한 크기의 타겟을 잡아서 그 반복량을 집중해야 된다. 이게 궁극의 어떤 방법이다. 자, 그래서 여기서 크랩이 나옵니다. 뇌신경이 있고요. 뇌신경이 연결되면 긴 시간 동안 이제 반응을 하는, 이제 컴퓨터 한 대로 반응을 하다가 컴퓨터 두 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대가 만들어지는 이 원리가 뭐냐? 결국에는 뇌신경 안에 핵이 있는데요. 이 핵 안에 이제 크랩이라고 하는 어떤 단백질이 만들어지면 이게 우리 이 핵 안에는 디엔에이가 있습니다. 모든 세포에는 디엔에이가 있는 거죠. 그 디엔에이가 사실 잠을 자고 있는데 잠을 자고 있는 이 디엔에이를 깨워서 일을 시키는 거예요. 근데 여러 공장 라인이 있는데 그 공장 라인 중에 유전자 중에 이제 뇌신경이 연결되는 이 공장 라인이 잠자고 있는데 이 공장 라인을 깨우는 게 바로 크랩이라고 하는 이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제가 크랩 아카데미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크랩 아카데미가 바로 디엔에이를 깨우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떤, 어떤 공장, 어떤 디엔에이, 뇌신경을 연결하는 디엔에이를 깨워서 열심히 일을 시키는 그런 게 바로 크랩이라고 하는 단백질입니다. 그래서 이 크랩 단백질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여러 번 자극을 했을 때 어떤 물질이 뇌신경 안에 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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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퍼져서 결국엔 핵 안에 들어가면 크랩 단백질이 만들어져서 이게 스위치 역할을 한다. 디엔에이를 깨우는 스위치 역할을 한다. 이게 제가 얘기하는 크랩 단백질입니다. 그리고 아, 궁극의 물질이구나. 디엔에이를 깨우는 궁극의 물질이구나. 이, 이 크랩이라고 하는 이 단백질을 어, 왜, 왜 몰랐을까? 우리는 왜 몰랐을까? 라는 생각에 어, 크랩 단백질을 널리 알리기 위한 그런 이제 회사라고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크랩 아카데미고요. 이게 생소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뇌신경 연결을 제가 이용한 거예요. 그게 암기법이거든요. 그 암기법을 이제 사용을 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크랩과 제가 알리고자 하는 이 크랩을 이제 하이브리드해서 이렇게 크랩 단백질을 이제 얘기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뇌에는 크랩이 있습니다. 그 크랩이 이제 많이 생기도록 하는 게 이제 크랩 아카데미의 어떤 어, 회사의 어떤 미션이라고 해야겠죠. 그리고 이 크랩이라고 하는 이 단백질의 존재를 알리는 게 이제 크랩 아카데미의 미션입니다. 그래서 크랩 아카데미입니다. 그럼 이 크랩이 뭘 한다고요? 뇌신경을 연결하는 역할까지 하는 겁니다. 그리고 어, 여러 가지 결국에는 이제 조그맣게 조그맣게 연결 연결하다 보면은 이것들이 서로 조그만 것들이 서로 연결이 또 돼요. 이것도 뇌신경 연결이거든요. 그래서 조그만 조각들을 만들어 놓으면은 이 조각들이 또 연결이 돼서 조합이 일어납니다. 그러면 뇌신경 연결 조합을 만들어내는 게 뇌신경 연결 조합을 만드는 크랩 아카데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어떤 그 악기 연주를 하는 곳에서 연구를 했는데 어, 왜 이 아이들이 연, 연주를 어떤 애들은 같은 연습을 하더라도 연주를 잘하고 어떤 애들은 연- 같은 연습을 하더라도 잘 못한다는 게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뭐지? 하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연구를 한 거예요. 어떤 어떤 연구를 했느냐? 아, 왜 어떤 애들은 빠르게 배우고 또 어떤 애들은 빠르게 배우지 못하는가에 대한 여러 가지 것들을 조사를 해봤는데 뭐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결국에. 그래서 아, 이게 재능인가? 여러분이 알고 말하는 결국에는 빨리 배우는 애들, 늦게 배우는 애들이 실제로 있는 건가? 라는 이제 생각을 하다가 아, 그게 아니구나. 뭐 이게 어떤 질문, 이상한 질문에 이렇게 그래프가 예쁘게 그려지는 걸 본 거예요. 이게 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어, 평균 주간 연습량이 적은 애들이 있어요. 그리고 평균 주간 연습량이 중간인 애들이 있고요. 평균 주간 연습량이 많은 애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애들마다 질문을 했는데 그 질문에 어, 어떤 상관관계가 싹 나오더라는 거예요. 야, 너는 너는 이 악기를 얼마나 오래 할 것 같니? 라고 하는 질문이었어요. 그러면 어떤 애들은 어, 나는 올해까지만 할 것 같아 라고 얘기하는 애들도 있고 단기, 이걸 단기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어, 나는 한 초등학교 때까지는 할 것 같은데 그러면 얘네들은 좀 오래 하는 애들. 그래서 중기 정도는 할 것 같다. 그리고 어, 나는 고등학교 때까지 할 것 같고 어, 난 평생 이 악기 할 것 같은데? 라고 얘기하는 장기라고 얘기를 하는 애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제 같은 적은 애들, 연습량이 적은 애들 중에 이 동그라미 뭐였죠? 단기. 네모는 중기, 세모는 장기. 그러니까 동그라미, 네모, 세모. 중간 애들도 동그라미, 네모, 세모. 그리고 많은 애들도 동그라미, 네모, 세모. 그러니까 단기, 나 올해까지만 할 것만 같아요 라고 하는 애들이 수행 능력이 가장 낮은 거예요. 그리고 어 나는 어, 좀 오래 할 것 같긴 한데 한 초등학교 중기, 중기 정도는 할 것 같아 라고 하는 애들 퍼포먼스가 중간 레벨이었고 이제 장기적으로 난 이 악기를 다룰 것 같아 라고 하는 애들이 퍼포먼스가 같은 연습 대비 평균 주간 연습량 중에 제일 많아, 그 좋은 퍼포먼스를 냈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이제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느냐? 이건 제 해석이에요. 이건, 이건 제 해석인데 이게 저는 맞다고 봅니다. 그리고 제가 관찰한 수많은 내용들에 이제 이게 부합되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뇌신경 연결하고도 완벽히 들어맞는 내용이에요. 이게 재밌는 게 또 뭐냐면요. 평균 주간 연습량이 적잖아요. 그럼 이 차이가 그렇게 많이 안 나요. 중간일 경우는 더 많이 나고요. 차이가. 연습량이 많을수록 차이가 나요. 연습량이 많을수록 나는 올해까지만 할 거야 라고 하면서 열, 열심히 연습은 해요. 그런 애들이 퍼포먼스가 안 난다는 거죠. 근데 나는 올해 평생 할 악기야 라고 하면서 연습량까지 많아. 이런 애들이 이제 탁월해진다는 겁니다. 이 질문의 의미가 뭘까요? 너는 이 악기를 얼마나 오래 할 것 같니? 너는 이 악기 얼마나 오래 할 것 같니? 저는 이 질문을 어, 이렇게 바꿉니다. 너는 이 악기에 호기심과 그리고 그 집중이 얼마나 되니? 이게 같은 질문이라고 봅니다. 어, 나는 평생 할 것 같아. 너는 엄청 오래 할 것 같아. 나 호기심이 이 악기 호기심, 호기심, 그리고 집중을 할 만해. 잘하고 있어. 이걸 다른 말로 저는 한마디로 또 줄이면은 어, 나는 이 악기를 하는데 재밌어. 즐거워. 이 같은 말이라고 봅니다. 이 즐겁게라고 하는 그 제가 아까 전에 자주 꾸준히 즐겁게라고 하는 이 즐겁게 한 단어가 들어갔잖아요. 이 단어가 괜히 들어간 게 아닙니다. 이 즐겁게가 강력한 뇌신경 연결을 만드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게 호기심과 열정이라고 하는 이 세 개를 같이 가져가서 이걸 가지고 뇌신경 연결을 하는 거하고 어, 같은 연습을 하더라도 다른 뇌신경 연결이 만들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어떤 의미냐? 이게 어떤 의미냐? 자, 아까 크랩 단백질이 만들어지면 뭐가 된다고 그랬죠? 뇌신경이 연결된다고 그랬죠? 근데 이게 크랩이 두 개가 있어요. 크랩 원과 크랩 투가 있어요. 이게 좀 더 어려워져요. 크랩 원은 뭐고 크랩 투는 뭐냐? 자, 여기서 어떤 물질이 스물스물 퍼지는데 이게 올라갈 때 크랩 원이 많이 만들어지면 결국 디엔에이가 많이 깨워져서 뇌신경이 많이 연결되겠죠? 근데 하나 pathway가 또 하나 있어요. 옆으로 이렇게 가서 크랩 투를 잡아내는 역할을 또 해요. 크랩 투를 잡아내면 무슨 일이 벌어지냐? 크랩 투는 브레이크예요. 크랩 원의 브레이크거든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잡, 잡아내기 때문에 결국에는 크랩 원이 더 많이 만들어지는 거죠. 근데 이게 이제 우리가 기억을 하고 뇌신경이 연결되는 이 메커니즘이에요. 근데 어떤 저도 이 정확한 원리는 정확히는 모르겠어요. 근데 감정 톤이 올라가거나 호기심이 있거나 집중을 하거나 그러면은 도파민 내지는 세로토닌 이런 것들이 같이 옆에서 이제 지원을 해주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같은 반복을 하더라도 이 크랩 투가 많이 없어져요. 많이 잡혀요. 그래서 크랩 원이 더 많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같은 반복을 하더라도 세로토닌 또는 도파민 등으로 집중, 도파민은 집중이거든요. 집중된 상태에서 뇌신경 연결이 훨씬 더 많이 된다는 겁니다. 왜? 크랩 투가 잡히면서 생기는 거예요. 감정적인 상태, 호기심과 열정, 이건 감정적인 어떤 느낌이거든요. 감정적인 상태가 됐을 때 뇌신경 연결이 많이 된다. 그래서 호기심 있게 다가가는 그런, 그런 연습, 배움이 같이 가야 돼요. 그래서 결, 크랩, 결론적으로는 크랩 원이 많이 만들어지면 되는데 크랩 투가 같이 잡히는, 잡혀야 이게 크랩 원이 훨씬 더 많이 만들어진다. 근데 왜 크랩 투는 왜 있는 걸까요? 왜 브레이크를 왜 잡고 있는 걸까요? 많이 우리, 우리 뇌에서 말하자면은 어, 경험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기억하거나 뭐 뇌신경 연결이 많이 되면 좋은 거 아닌가요? 그냥 좋은 게 아닌데, 좋은 건데 왜 우리 뇌에 그런 진화적인 세팅이 되어 있었을까요? 라고 얘기를 한다면은 또 이 뇌과학자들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 크랩 투가 있으면서 흔한 것들 내지는 쓸데없는 것들을 우리가 다 기억할 필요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정말로 중요한 정보라고 생각되는 정도의 threshold가 되어야 기억을 하는 게 중요하지, 중요하지 않은 것들까지 다 기억해버리면 사실 중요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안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것을 중요하게 기억하기 위해서는 중요하지 않은 것을 중요하지 않게 기억을 하지 않는 것도 중요한 거예요. 말, 말이 좀 어렵지만 하여튼 중요한 걸 중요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덜 중요한 거를 없애, 없애는 그런 작업인 거죠. 근데 우리가 크랩 투를 없애는, 그러니까 브레이크를 브레이크, 브레이크를 없애는 이 작업이 언제 이제 되냐면, 섬광기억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섬광기억이 뭐냐면, 우리가 뭐, 플래시 메모리, 순간적으로 이제 감정 톤이 쫙 올라가서 수많은 것들이 다 기억나는 거예요. 그게 뭐냐? 자동차 사고, 물에 빠졌을 때, 이 뭐냐, 벼랑에서 떨어질 때, 아, 나 죽었구나 라고 하는 그 느낌에 우리가 뭐 주마등처럼 인생이 스쳐갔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그건 뭐냐면은 강렬한 감정적 기억 속에 수많은 것들이 시간이 느리게 가는 거예요. 왜냐, 기억할 것, 눈에 보이는 것들이 다 기억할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때는 크랩 투가 순간적으로 감정톤이 올라가면서 크랩 투가 싹 사라져요. 그래서 크랩 원이 많아져서 그 순간에 일어난 수많은 것들을 다 기억을 하는 거죠. 이것도 뭐 진화론적으로도 뭐 이해가 돼요. 내가 그 죽음의 고비인 상황에서는 죽음에 가까웠다는 느낌이 들 때는 다 중요한 거거든요. 그 중요한 것들을 혹시라도 살아남았을 때는 이걸 다 기억해내서 여기에 가지 않는 것이 중요한 거죠. 그거를 이제 피해야 되는 것들을 다 기억을 하는 것도 또 의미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감정 톤이 올라가면 이제 크랩 원이 많이 만들어진다. 왜? 크랩 투가 없어지면서. 영화 기억. 영화에, 영화를 보고 나서 기억나는 게 우리가 어떤 게 많이 기억나죠? 감정이 올라갔을 때, 웃기거나 뭐 슬프거나 아니면 징그럽거나 뭐 이러면서 감정 톤이 올라갔을 때, 이게 감정이라는 게 중요한 내용이에요. 그래서 영화 속에서 기억나는 거는 사실은 감정 톤이 올라갔을 때다. 그리고 첫사랑, 첫 만남, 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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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다 우리 기억을 잘 할 수밖에 없는 이제 그런 것들이죠. 어, 그 요건, 요건 넘어가고. 여하튼 어, 감정 톤이 올라갔을 때 크랩 원이 많이 만들어진다. 왜? 크랩 투가 사라지면서 같은 기억을, 같은 경험을 하더라도 훨씬 더 많은 뇌신경이 연결된다. 그게 어, 이게 도파민이거든요. 도파민이 뇌간에서 이렇게 뿌려져요. 뇌 전체적으로 뿌려진데 이게 집중과 호기심이 있을 때 뇌신경 전체적으로 밑에서부터 쫙 뿌려지면서 이게 발현되고 있는 부위에는 말하자면 뇌신경이 많이 연결되게끔 세팅이 된다. 그게 도파민의 역할이다. 그래서 어, 도파민이 어떤 역할을 하느냐? 집중을 할 때 도파민이 많이 분비가 되거든요. 그래서 어, 훈련을 받은 왼손과 훈련받지 않은 오른손, 이게 이제 이게 왼손, 훈련받지 않은 오른손. 이게 왼손은 훈련받았기 때문에 여기 보면 이제 여기보다 여기가 훨씬 더 이제 뇌신경 연결이 많이 됐고 이제 뇌의 영역이 넓어진 상태예요. 근데 수동적으로 자극을 당하잖아요. 훈련이 아니고 수동적으로 이렇게 뭔가 자극이 오긴 하는데 훈련을 하지 않은 거는 그닥 많이 되지 않아요. 그리고 또 수동적으로 자극을 당한 오른손은 그닥 많은 뇌신경이 활성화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 훈련이라는 거는 어, 적극적으로 내가 집중을 하는 거예요. 집중이라는 거는 도파민이거든요. 그래서 같은 자극을 받더라도 내가 집중을 했느냐 안 했느냐 이 차이예요. 집중을 한 것만이 실제적으로 뇌를 변화시킨다는 겁니다. 아까 전에 호기심과 열정이 있어야 뇌가 바뀌듯이 집중을 한 훈련만이 뇌를 실제적으로 바꾼다는 겁니다. 집중하지 않고서는 뇌가 바뀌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 아까 전에 얘기했던 크랩 투가 이제 뇌신경 연결을 이제 마지막에 크랩 원이 브레이크를 풀려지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집중을 해야 된다. 집중 또는 감정적인 톤 올라갔을 때 그런 뇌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뇌의 가소성을 이제 뇌신경의 변화라고 제가 표현을 하는데 여러 가지가 있어요. 뇌세포가 발생도 하고요. 영역이 변화하고, 이건 영역이 변화한 거예요. 영역이 커진 거죠, 이거는. 뇌신경의 어떤 뭐 오른손이 훈련을 받으면 오른손 영역이 커지고요. 어, 말을 열심히 하면은 입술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자극을 많이 해서 이것들의 영역이 커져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리가 어, 뇌 영역을 보면 손 영역하고 입하고 얼굴 영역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영역이 커요. 그리고 뇌신경 연결의 변화. 이거는 이제 뇌신경이 어, 한 가닥이 있다가 두 가닥, 세 가닥 이렇게 바뀌는 상태. 뇌- 뇌신경 연결도 변화하고요. 미엘린이라고 해서 어, 이 뇌신경이 있으면 이게 서로 연결 연결되는데 그 연결되는 요- 여기를 이렇게 감싸주는 거예요. 감싸주면은 피복이 이제 전선에 피복이 감기면 이 뭐라 뭐라고 해야 되나? 전선이 누, 누수 없이 잘 가잖아요. 빠르고 정확하게 가잖아요. 이제 그런 게 미엘린의 역할이거든요. 어, 뇌, 뇌 신경에도 그런 역할을 하는 게 미엘린입니다. 근데 미엘린이 더 효율이 좋아져서 더 정보가 확실하게 더 빠르고 정확하게 갈 수 있게끔 되는 거죠. 그게 모두 다 뭐다? 뇌 가소성. 다른 말로 뇌신경 연결의 변화가 일어나는 원리가 되는 거죠.
자, 이게 바로 뇌신경 연결이 변화되는 게 배움의 어떤 어떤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뇌, 뇌가 바뀐 상태를 만드는 게 결국 배운다. 배움의 결과 뇌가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배우는 건 뭐냐? 결국 뇌의 시냅스 또는 뇌신경 연결의 총량이 변화되는 상태. 그런 걸 더 잘 배웠다, 더 많이 배웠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릴 책은 뭐 이분이 뭐 유명한가 봐요. 근데 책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스타니슬라브스 드맨, 음, 어려운 이제 이름인데 여하튼 우리 뇌는 어떻게 배우는가, 이 책에 나온 내용이 어, 좋은 내용이 있어서 이 내용이 사실 제가 얘기했던 거하고 거의 흡사해요. 음, 예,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